찬송가 261장 이 세상의 모든 죄를 우리 찬양 드리겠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죄를 맑히시는 주의 보혈, 성자 예수 그 귀한 피 찬송하고 찬송하세. 주님 앞을 멀리 떠나 길을 잃고 헤맬 때에 나의 뒤를 따라오사 친히 구원하셨도다. 이 눈보다도 이 눈보다도 할렐루야 주의 흘리신 보혈로 이게 씻어주옵소서. 가시관을 쓰셨으니 피로 얼굴 물드셨고 십자가의 모진 고통 나를 위해 당하셨네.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구세주의 구속하심 그네와 크신 사랑 찬송하고 찬송하세. 아멘. 이 눈보다도 이 눈보다도 할렐루야 주의 흘리신 보혈로 이게 씻어주옵소서. 아버지를 멀리 떠나 바른 길을 저버리고 여러 가지 죄악으로 주같이 되었으니 물 같은 것 가지고는 씻을 수가 아주 없네. 주여 귀한 보배 피로 날 정결케 하옵소서. 아멘. 이 눈보다도 이 눈보다도 할렐루야 주의 흘리신 보혈로 이게 씻어주. 아버지를 멀리 떠나 아버지를 멀리 떠나 바른 길을 저버리고 여러 가지 죄악으로 주같이 되었으니 물 같은 씻을 수가 아주 없네. 주여 귀한 보배 피로 날 정결케 하옵소서. 아멘. 흰 눈보다도 흰 눈보다도 할렐루야 주의 흘리신 보혈로 희게 씻어주옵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귀하고 복된 아침 은혜 아침 허락하시고 우리로 이와 같이 주 앞에 나와 찬양으로 말씀으로 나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말씀이 귀한 것은 우리에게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는 까닭이요, 말씀이 우리의 치료가 되는 까닭이요, 말씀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까닭이요, 말씀이 오늘 하루를 여는 복된 열쇠가 됨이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 영상으로나 또 현장에서 예배 드릴 때 심령이 그리고 오늘의 삶이 활짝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하라 주실 것이라 했고, 찾으라 찾을 것이라 했고, 두드리라 열린다 했사오니 하나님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모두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으로 붙잡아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의 일터를 축복하시고 또 축복하시고 또 축복하시고 지경을 넓히시며 근심과 환난을 면케하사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이루며 이 땅 가운데 빛과 소금의 직분을 감당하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복된 축복의 통로로서 대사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기 부족함없도록 은혜 도하여 주시옵소서. 병든 자 있습니까? 치료하소서. 문제 가진 자 있습니까? 해결하소서. 눌린 자 있습니까? 자유케 하여 주시고 길을 잃은 자 길을 발견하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사 복음통일 평화통일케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삶을 축복하시사 나누고 베푸는 삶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코로나 사태 종식되게 하여 주시고 전쟁이 멈춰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핵실험으로 치달을 그런 위험성이 있지만 스스로가 절제를 통해서 자제를 통해서 멈춰서는 그러한 은혜가 임하여서 아버지 다시금 우리 안에 일상이 회복되고 우리 안에 주 안에 주님이 주시는 그 복된 것들을 나누고 누리는 귀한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북한의 악한 정권 회개하고 돌아오게 하시고 동성애를 비롯한 각양의 여러 악한 세력들을 주여 예수의 이름으로 그들이 돌이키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아침 주심을 감사하며 이 새벽에 담대히 달려나왔사오니 은혜를 풍성하게, 은혜를 복되게, 은혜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은혜 나누실 말씀은 이사야서 12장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이사야서 12장 구약성경 982쪽입니다. 오늘 본문은 아주 짧습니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그날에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는 내게 노하셨사오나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섰고 또 주께서 나를 안위하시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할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그날에 너희가 또 말하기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이름을 부르며 그의 행하심을 만민 중에 선포하며 그의 이름이 높다 하라. 여호와를 찬송할 것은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하셨음이니 이는 온 땅에 알게 할지어다. 시온의 주민아 소리 높여 부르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너희 중에 크심이니라 할 것이니라. 아멘. 여기서 그날은 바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이 땅을 회복하는 날입니다. 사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징계하신 이유는 그들을 바로 세우기 위한 것이지 그들을 멸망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목적이라는 게 과연 어디에 있냐는 거예요. 근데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이스라엘에 대한 또 우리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를 살리려는 것이고 우리 미래에 소망을 주려는 것이지 우리를 절망케 하고 우리를 그저 멸망시키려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날, 이 그날이라는 건 우리에게 굉장히 소중한 날이죠. 우리는 언제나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그날은 언제이겠습니까? 저의 가정의 그날은 언제이며 우리 자녀를 향한 그날은 언제 있습니까? 주여, 속히 이 땅 가운데 그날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날, 바로 그날 우리를 도우시기 위하여, 그날 우리를 위하여 기다리고 손을 펴고 기다리고 계시다는 사실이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1절에 그날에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는 내게 노하셨사오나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섰고 또 주께서 나를 안위하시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할 것이니라.
한마디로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날은 회복의 날입니다. 비록 우리의 문제가 있는 것을 주님은 미워하십니다. 왜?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는 우리가 좀 자꾸 좀 이렇게 스스로가 깨달아야 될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은 맹목적인 사랑이 아니라는 겁니다. 근데 가끔 우리는 이런 기도를 하죠. 하나님 좀 이번만 좀 봐주실 수 없어요? 이번만 좀 넘어갔으면 좋겠는데요. 어쩌면 그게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너무나 많은 그 허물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허물을 가지고 있다는 거 아는 것 자체가 은혜예요. 대개의 그 허물을 가진 사람들, 대개의 의인이라고 자칭 의인이라고 하는 사람은 자기에게 허물이 발견되질 않아요. 나만한 사람 있으면 나와봐. 내가 언제 한번 법에 걸린 적 있어. 내가 뭐 남을 괴롭힌 적이 있어. 내가 누군가에게 해롭게 한 적이 있어. 나만한 사람 있으면 나와봐. 그러나 은혜를 받고 나면 그 바른 은혜 앞에 우리는 정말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들이 우리 눈에 띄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이 때에 따라서는 주님 이번 한 번만 좀 넘어가 주면 안 되겠어요? 라고 할 때가 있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아셔야 돼요. 하나님은 절대 죄와 함께 가실 수 있는 분이 아니에요. 과거에 어떤 분의 집을 심방을 했어요. 심방을 했는데 다 좋은데 뭐 이렇게 냄새가 많이 나. 냄새가 왜 나나 했더니 봤더니 한쪽 구석에다가 본인이 잊어먹었겠죠. 뭐 그냥 똥을 이거 뭐라고 소담하게 싸놨더라고요. 한쪽에. 그 저보고 들어오라는 거예요. 참 들어가서 예배는 드렸지만 정말 너무너무 괴로워서 더 이상 못 견디겠더라고. 그래서 저랑 같이 예배 드리는 분이 그걸 보더니 다 치우고 그러고 났더니 좀 저도 속이 개운하고 본인은 모르겠어요. 본인도 속이 개운했겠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은 죄와 같이 이렇게 우리와 같이 이렇게 하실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령을 훼방한다, 또 근심케 한다, 그런 것들이 바로 그런 건데 바로 우리에게는 그런 성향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좀 이번 한 번만 좀 봐주세요, 하나님. 너무, 어떻게 하나님의 그 공의 앞에서 온전하게 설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 없습니다. 아무도 그럴 수가 없어요. 한 번은 여러분 아는 김준곤이라는 분, 지금은 소천하셨지만은 대학생 선교를 이끌었던 그분이 자신의 딸의 그 갑작스러운 죽음 앞에서 망연자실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줄 모르고, 굉장히 아기도 있고 남편도 이제 곧 선교사로 곧 나가려고 하는 가정이었는데 갑자기 딸이 급성암으로 죽은 거예요. 뭐 질병의 정확한 병명은 잘 기억나진 않는데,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그분이 항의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이럴 수 있어요? 하나님 이럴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의 임재가 그 순간에 자기한테 임하는데 정말 아무 말도 할 수가 없더래요. 그래서 이렇게 고백했대요. 주님 옳습니다. 하나님이 옳습니다. 우리 인간은 주 앞에 서면은 정말 참 우리가 얼마나 그 문제가 있는 존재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 자기에게 너무나 관대한 존재죠. 그러나 타인에 대해서는 거의 매우 좀 매서울 정도로 그러한 존재라는 걸 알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지금은 그날에는 어떠냐? 노하셨으나 이제는 나를 안위하시는 날. 그리고 또 그 안위하심을 통해서 내가 문제가 해결된 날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감사할 수밖에 없어요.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당연히 그때는 어떠냐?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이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하나님 외에 나는 다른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누군가가 왜 예수님을 믿습니까? 라고 한다면 우리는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여러분, 이런 고백을 누군가에게 할 수 있다고 한다면, 그리고 어느 곳에서나 그것이 내게 있어서 내 마음의 벅찬 감격이라고 한다면 그 이상의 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한번 고백할까요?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십니다. 내가 신뢰하고 그분 앞에 내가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님은 나의 힘이십니다. 제가 이런 고백을 한번 얼마 전에 했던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어떤 장면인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구나. 하나님은 나의 힘이시구나. 하나님은 나의 능력이시구나. 그런 마음속에 얼마나 마음의 감격이 되던지. 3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의 물을 기르리로다.
물이라는 것은 여기서 말하면 생명력과 풍성함을 얘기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출애굽의 인생을 봐도 그들에게 있어서 물 이상 소중한 것은 없어요. 그 물을 하나님께서 때에 따라 먹이시고 그들에게 만나를 내려서 먹이셨던 것, 마시게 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사실 인생의 인내라는 것이 그리 긴 것 같아도 사실 알고 보면 별거 아니에요. 출애굽 17장에 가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며칠을 못 견뎌서 하나님께 원망과 불평을 합니다. 뭐 하나님의 뿐만 아니라 그들을 인도했던 하나님의 대리자 모세를 죽이고자 하죠. 그럴 정도로 원망했을 때 모세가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반석을 명하서 깨뜨려서 물을 먹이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 인생이라는 게 사실 늘 언제나 갈급하죠. 늘 언제나 갈급합니다. 무언가에 갈급하죠. 어떤 사람 명예, 어떤 사람은 돈, 어떤 사람은 인정, 어떤 사람은 사랑. 이런 모든 것들이 우리를 갈급하게 할 때 그 모든 것들이 만일에 하나님께로, 예수님께로 우리를 인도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놀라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가는 과정이라고 했는데, 그것이 그것 자체로 끝나게 되면 돈이 최고야, 사랑이 최고야, 내 저 사람한테 인정받는 게 최고야 라고 한다면 결국에는 우리는 쓰라린 그 배신과 쓰라린 허무감을 느낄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주님 말씀하시죠. 요한복음 7장 가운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예수를 믿으면 그 예수 안에서 주시는 그 말할 수 없는 생명의 풍성함을 우리가 누리게 됩니다. 그 생수의 강. 주님은 또 말씀하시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 누구든 있던 없던 늙던 젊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오시라. 그러면 바로 그곳에 하나님께서 생수를 부어주겠다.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 하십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41장 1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헐벗은 산에 강을 내며 골짜기 가운데 샘이 나게 하며 광야가 못이 되게 하며 마른 땅에 샘의 근원이 되게 할 것이라. 이것은 오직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일이에요.
그래서 예수 믿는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이에요. 그 예수를 나만 알고 있다는 것. 이건 정말 좀 너무 심한 것이죠. 우리가 누군가에게 전해야 돼요. 지금도 아프리카에서 오파상, 흔히 말해서 물건을 수입해다가 아프리카 곳곳에 그 사업을 하는 청년 사업가 김영경이라는 분이 있다고 합니다. 이분은 대학을 남들과 좀 독특하게 그 아프리카에 가서 교환학생으로 그곳에서 언어를 공부했어요. 그러니까 참 발상도 특이해요. 어떻게 아프리카를 생각했을까? 그 나라의 언어를 배우는 가운데 뭘 하게 되냐면, 이들이 물이 없어서 죽는 걸 보게 됐어요. 그래서 너무 답답해서 이분이 사업을 이제 그곳에서 오파를 열기 전에 내가 이 오파를 하면 내가 수익이 나면은 내가 이 수익금으로 이들에게 우물을 파줘야겠다라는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 같이 그 일을 하는 그 현지인 청년이 그러는 거예요. 야, 그러지 말고 먼저 시작해. 이익이 나면이 아니라 먼저 한번 시작하고 해보자. 그래갖고 그분이 우물을 매해 파기 시작을 합니다. 그 우물이 얼마나 복되고 얼마나 감사한지. 그 마사이라는 그 땅에서 그곳에서 처음에 우물을 팠었을 때, 처음엔 그 우물 파는 게 처음에 순조로웠던 것은 아니에요. 뭐 우물을 그 가격에 두 개를 파주겠다고 그래서 그냥 사람들이 그래서 이분이 아 그러면 두 개 파달라고, 그렇지 않아도 우물 없는데 그 두 개 파달라고 했더니 파지도 않고 조금만 파는 시늉만 하고서 도망을 가버렸어요. 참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없는 돈에 먼저 하나님 앞에 드리고서 시작을 하려고 그랬는데 그렇게 됐으니, 그래도 그냥 마음속에 이 아프리카에서 살다 보니까 좀 느긋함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 그래 그러면 하나만 파지. 그래갖고 다시 돈을 모아서 하나를 먼저 팠다고 합니다. 근데 하나를 파고 나서 그들에게 참 예수의 어떤 복음을 전했을 때 그들이 그를 가리켜서 김인경이라는 청년을 통해서 당신은 우리의 아들이다 라고 할 정도로, 그러니까 지금도 사실은 그분은 계속 이 우물을 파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그가 우물을 파게 된 이유는 바로 그 가정이 예수를 잘 믿는 가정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머니로부터 어떤 선교사의 꿈을 꿨는데 선교사는 되지는 않았지만 대신에 우물을 파는 그 일을 통해서 지금도 매년 1년에서 2년 한두 개 정도는 우물을 판다고 합니다. 물론 저희도 과거에 뭐 우물 하나 비슷한 거 필리핀에 하나 파주긴 했어요. 근데 그 우물이 뭐 어떻게 됐는지 잘 모르겠어요. 물론 그거 어떻게 관리, 사실 어떤 면에서 파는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게 관리일 것 같은데, 물이 이제 하도 이곳저곳에서 물을 뽑아가니까 그 우물이 말랐다고 해서 좀 더 깊이 팠는데 어떻게 된지 사실 지금 모르겠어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물이라는 건 뭐예요? 생수의 근원이고 우리의 인생의 생수의 근원은 누구예요? 예수님이시라는 거죠. 4절 5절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에 너희가 또 말하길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이름을 부르며 그의 행하심을 만국 중에 선포하며 그의 이름이 높다 하라. 여호와를 찬송할 것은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하셨습니다. 이를 온 땅에 알게 할지어다. 글자 그대로 우리는 하나님을 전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전하지 않고 나 혼자만 안다는 것은 너무나 그것은 태만이라는 거죠. 마치 우리 사마리아 성에서 있었던 성 바깥에 있었던 문둥병자들이 그 아람 사마리아를 포위했던 아람군들이 다 도망간 사실을 알고 처음엔 자기들 먹기에 바빴지만 나중에 그들이 생각해봤던 이건 정말 잘못된 일이다 라고 회개하고 그 사실을 사마리아 성내에 들어가서 알리는 것처럼 나만 내 문제 해결하는 것으로 그걸 끝날 것이 아니라 아직도 그 사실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그 복음을 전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그 하나님을 내 몸으로 내 삶으로 찬양할 수 있다는 것, 그 이상의 축복은 없다라는 겁니다. 6절 마무리 짓겠습니다. 시온의 주민아 소리 높여 부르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너희 중에 크심이라 할 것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감사는 또 큰 감사, 더 큰 감사를 불러옵니다. 늘 언제나 기도할 때마다 감사헌금을 하는 성도들에게 늘 이런 축복 기도를 하죠. 더 큰 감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이 감사에 익숙하다 보면 뭐든 감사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진짜 마음 깊은 곳에서 그 감사의 깊이를 누리는 것은 본인에게 달려있다는 거죠. 그것은 누가 하는 거예요? 성령께서 하십니다. 예전엔 그것이 너무 당연한 것이었는데 어느 순간 그 순간이 지나고 나면 와, 이 존재 자체가 감사이구나. 야, 이런 놀라운 은혜가, 이런 신묘막측한 은혜가 내게 있다니. 여러분, 하나님께 감사하는, 예수님께 감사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전했습니다. 오늘 하루 감사로 활짝 열게 하시고 예수의 증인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교회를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시고 특별히 오늘 하루 주님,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바 은혜를 세상 가운데 증거하며 그 복된, 그 벅찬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증거들을 내가 담대히 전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 410장입니다.
내 맘에 한 노래 있어 나 즐겁게 늘 부르네. 이 노래를 부를 때에 큰 평화 임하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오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주 십자가 지심으로 날 구원해 주셨으며 주 예수님 고난받아 나 평화 누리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나 주님께 영광 돌려 참 평화가 넘치도다. 주 하나님 은혜로서 이 평화 누리도다. 아멘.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이 평화를 얻으려고 주 앞으로 나갈 때 주 예수님 우리에게 이 평화 주시도다. 아멘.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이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